안맞아서 헤어졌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원래 헤어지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헤어, 어지간하면 헤어지지 말라 하는 이유도 있는데 연애 기간도 짧고 서로 안 맞아서 인정하고 좋게 헤어졌는데도 뭔가 답답하다. 원래 그래요. 좋게 헤어져도 힘들어요. 특히 최근엔. 다시 돌아가도 그 친구와 만날 자신은 없다. 근데 보고 싶다. 너무 모순이야. 흑. 그럴 수밖에 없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기는 해요. 그럴 수밖에 없긴 하다. 그게 바로 어떻게 보면은 인생이다. 짧은 만남이라 해서 후폭풍이 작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후폭풍의 크기는 사실 만남의 길이와 다, 전혀 달라요. 그러니까 늘 로미오와 줄리엣을 생각하라는 게 뭐냐면 로미오와 줄리엣이 그렇게 길게 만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물론 이제 예전부터 봐온 기간이 있었겠지만 세계의 고전 그렇게 남은 것이 결국에는 후폭풍이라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 작 길게 만나고 짧게 만나고에 연연하지 않는다는 건데, 그러니까 이런 게 당연해요. 그리고 헤어지면 특히나 힘들기 때문에 조금 많은 생각을 하고 헤어지는 게 중요하다.